5년 전에 사과나무를 심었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면 누군가가 심어놓은 사과나무에서 사과를 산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주식을 하시는데 오늘 사과나무를 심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사과나무를 베어버리시겠습니까? 극단적이지만 그냥 오늘 수익 내자고 딱 베어버리면 앞으로 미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식은 조금 사과나무 심는 개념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요건 하나 드릴게요. 자, 역발상 투자 종목 우량주 제가 list up 하는 방법하고요. 자, 여러분 시청자님들 주식하실 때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잘하시는 분도 있고 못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검색 기능을 잘 쓰셔야 돼요. 뭐냐? 유조건 한번 넣어보시면 괜찮아요. 검색 기능은 컴퓨터의 HTS에서도 되고요. 그 모바일에 MTS라고 해서 그 어플 깔려 있는데도 검색이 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좀 해보고 하세요. 예, 남들이 이 종목이 좋대. 그러면 진짜 좋은가? 그냥 무턱대고 사지 마시고 한 번이라도 돌려보고 괜찮은지 평가해보고 사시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년 이걸 하고요. 매달 이걸 해요. 근데 제가 주식하는 방식은 1년 정도 정해진 종목을 사서 둡니다. 그냥 사서 둬요. 그럼 1년 있다가 수익 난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매하고 그 다음에 손실이 난 건 조금 더 사줘요. 그렇게 해서 내년에 다시 한번 체크하고, 그러면 1년 지나서 그 종목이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 리스트에서. 그럼 팔아요. 근데 다 팔지도 않아요. 왜? 사놓은 거 아깝잖아요. 손해 날 수도 있고 수익 날 수도 있고. 그래서 50%만 팔고 50%는 두고 한 5년 10년 계속 굴리는 겁니다. 매달 내가 넣는 게 힘들지 한 번 산 거 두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자, 그럼 보세요. 첫 번째, 매출액이 최근 결산 1,000억 원 이상. 자, 이 정도면 나쁜 회사가 아니에요. 아주 큰 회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최소 이 회사 믿고 투자하려면 물건은 많이 파는 가게에다 투자해야 될 거잖아요. 예, 백종원 골목식당 보시지만 그게 방송이니까 백종원 씨가 가서 그 골목을 살리지 개인 돈으로 투자하라면 하겠습니까? 안 하시는 거예요. 그 연돈에 투자한 것도 본인이 먹어봐서 정말 <laughs> 이게 맛있고 줄 서니까 돈가스집을, 예, 포방터 돈가스집을 살려주신 거지 맛도 없고 사람도 안 가는데 안 해요. 마찬가지로 1,000억 원 이상이 되는지 체크하시고, 자, 유동비율이 최근 결산 150% 이상. 이거는 현금 여력, 땡길 수 있는 현금 여력이 있다는 거죠. 돈이 있으면 기업이 망하진 않아요. 제일 기업이 파산하는 이유는 내가 자금을 못 순환시킬 때, 우리가 사람들이 위험한 게 혈관질환이잖아요. 이 혈액순환이 막혀서 쓰러지면 답이 없어요. 차라리 심장이나 암은 수술이라도 한번 해보는데, 뭐 심장도 마찬가지죠. 여기 혈액이 안 들어가면 쇼크사로 스톱하듯이 잘 가던 기업이 망하는 것도 결국은 현금이 돈줄이 막히면 그래요. 그래서 유동비율은 중요하고요. 더 안전하게 하려면 200% 이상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회사들은 어렵고 해도 살아남습니다. 돈이 있으니까. 영업이익률 최근 3년 평균 5% 이상. 그럼 꾸준히 3년 동안 3%, 5% 이상을 냈어요. 더 좋은 기업을 찾겠다. 10%로 바꾸시면 돼요. 10%. 그럼 더 고성장하는 회사를 찾으실 수 있죠. EPS 증가율. 요거는 회사 순자산, 주당 순이익 증가율이거든요. 한 주에 얼마 더 버냐? 그러면 증감률이 20% 이상. 괜찮은 회사예요. 이 정도면. 나 그럼 더 높은 거를 찾아야겠어. 30% 이상 하면 몇 개 안 나와요. 예, 그렇게 <laughs> 많이 내는 회사들은 없어요. 좀 더 많이 찾고 싶어 10%로 내리시면 더 많이 나와요. 그리고 PER 최근 결산 30배 이하. 자, PER라는 건 많이 쓰시잖아요. PER는 뭐예요? 예, 시가총액을 EPS, 예, 영업이익률로 나눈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회사를 한 주당 만약에 뭐 8%의 수익을 내요. 그러면 이 전체 주식으로 이 회사를 사는 동안 몇 년이 걸리냐? 그 벌은 이익으로. 그래서 PER가 30이라는 건 30년 걸린다는 거예요. 이 회사 영업이익률 갖고는 30년 걸려야 이 회사의 시가총액을 살 수 있다. 그럼 30년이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시청자님들이 돈 투자해갖고 30년 두실 거예요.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저PER주가 좋다라는 건 PER가 낮을수록 내 돈이 빨리 회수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러면 쉽죠? 그러면 5%, PER가 5다. 좋죠. 5년 있다가 내 원금이 다 회복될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PER는 낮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딱 눌렀습니다. 여기 검색을 딱 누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요게 어제 기준으로 다시 눌렀어요. 저는 우진 INS, KC, PSK 홀딩스, 금화 PSC, 현대통신, 예스텍, 비아트론, 애경유화. 이걸 제가 9월에 했어요. 9월에 했을 때 요 KC 하나 빼고 나머지는 그대로 있었어요. 무슨 얘기냐? 분기 실적 발표가 되고 나서 얘는 새로 들어온 거고 나머지들은 유지가 된 거죠. 그런데 이익이 하나 안 좋아지면 다음 3개월 있다 눌렀을 때 얘가 빠져나가겠죠. 그럼 아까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50%는 팔고 50%는 홀딩. 자, 그랬더니 이건 제가 그래서 9월에 다시 다 산 겁니다. 샀을 때 우진 INS 네, 1.32% 수익 지금 내고 있고요. PSK 홀딩스 15.22 내고 있어요. 자, 9월에 사서 9월 말 제가 한 10월 초에 샀어요. 3개월 만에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금화 PSC 3.21%.
FST 18.96, 현대통신 0.20, 테크윙 26.25, 제이스텍 2.87, 하이비전 쭉 해서 이런 식으로 골라서 비아트론도 12% 정도 났고요. 자, 이렇게 투자해도 그렇게 많이 깨먹지 않습니다. 그럼 저는 3개월 동안 이거를 꾸준히 두었겠죠. 그리고 가격 낮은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닙니다, 시청자님들. 이런다고 야, 이 종목 좋아, 내일 바로 사, 이게 아니라 저는 3개월 쭉 보면서 떨어지고 올라가고가 있었을 거잖아요. 떨어졌을 때 샀어요. 아, 이 정도면 떨어졌겠다. 그래서 예약 매수를 걸었죠. 그 가격대 예약 매수 걸었더니 떨어졌다가 사지고 그 다음에 올라온 겁니다. 이렇게 하셔야 여러분들 주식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자, 지금은 역발상 투자 종목 하나 드리면 저는 요새 쌍용양회를 계속 사고 있습니다. 쌍용양회는 남북 경협주에도 들어가 있지만 전 그걸 보는 게 아니라 그런 이렇게 한탕주의는 아니에요. 제 성격이 그게 안 됩니다. 왜 사냐? 자, 볼게요. 자, 요 차트에서 쌍용양회가 한 8,000원 정도를 갔었다가 지금 한 절반 정도 하락해 있는 상태예요. 이런 것들을 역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추세 매매는 어떤 거죠? 네, 올라갈 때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장점은 뭐다? 추세 매매는 잘 타면 쭉 타고 올라가서 수익이 납니다. 단점은 여기서 만약 들어갔으면 그대로 꼬꾸라지겠죠. 그래서 추세 매매는 전문가들이 쓰는 게 맞고요. 예, 일반 분들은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네, 쉬운 건 아니에요. 그건 굉장히 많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자, 충분히 떨어진 걸 산다. 근데 쌍용양회가 충분히 떨어졌냐? 아니, 더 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문제가 없는 걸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쌍용양회가 뭐 하는 회사냐면 시멘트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 시멘트 만드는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7개가 있었는데, 자, 시멘트라고 하면 딱 생각하시는 게 건설 경기 요새 안 좋죠. 예, 시청자님 건설 경기 안 좋잖아요? 그러면 좋을 리가 없죠? 쌍용양회도 안 좋겠죠? 네, 그래서 역발상 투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봤어요. 진짜 안 좋은가? 싹 봤더니, 자, 요게 2008년도 경기 그때 안 좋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2012년도 아주 안 좋을 때도 의외로 시멘트 소비량은 크게 줄지 않아요. 시멘트 수출이 늘고 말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쪽에서 쓰는 거예요. 안전하게. 그리고 최근에 2015, 16, 17 그때 막 분양 많이 했으니까 더 많이 썼는데 더블로 뛴 게 아니라 살짝 소폭 증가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소폭 하락했어요. 어? 생각보다 시멘트 소비량이 편차가 없네.
그리고 중요한 건 경기 안 좋으면 국가에서 뭐 하냐면요. 네, 인프라 사업합니다. 네, 도로 뜯어 고치잖아요. 항만 짓잖아요. 그래서 시멘트는 항상 그만큼 들어가요. 그러면 안정적이죠. 그리고 쌍용양회는 시멘트 회사가 과거에는 시멘트 회사가 7개가 있었는데 지금 흡수합병돼서 5개가 남아있고요. 거기서 1등이에요. 1위예요. 그래서 매출은 꾸준합니다. 그러면 확실하네. 앞으로 얘가 이 시멘트를 못 팔 일은 별로 없어요. 항상 꾸준하게 팔 겁니다. 자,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이 자, 여러분 갖고 계시는 MTS, HTS에 나와요. 이런 게 다. 예, 종목 검색을 했어요. 그래서 레포트를 봤더니 자, 다 buy라고 했죠. 사래요. 그리고 목표가 얼마? 8,000원대래요. 믿진 않아요. 제가 애널리스트들을 좀 알거든요. 근데 이분들도 저 직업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좋은 종목 발굴하고 그걸 추천해서 거기에 맞춰야지 평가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애널리스트들이 뭘 안 하냐면 그래서 위험한 종목을 보고서를 안 써요. reporting을 안 합니다. 왜? 괜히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썼다가 가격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자기만 망신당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가격이 나오는 종목은 그렇게 나쁜 종목이 아니에요. MTS 찾아보시면 non-rated라고 해서 안 뜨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런 게 그런 겁니다. 좋아는 보이는데 애널리스트가 자신이 없어서 이제 시작을 안 한 거예요, reporting을. 자, 세 개 회사 보니까 괜찮습니다. 그래서 또 확인해 봤어요. 자, 아마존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작년에 아마존 너무 잘 나갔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게 하나 있는 게, 자, 아마존은요, 그 버블닷컴의 원흉이었어요. 과거에. 버블이 왔을 때, 자, 2001년도에 직원 1,300명을 해고하는 혹독한 시간을 견뎌낸 회사예요. 승승장구하신 것 같죠? 처음부터 잘 나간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아마존은 예, 인터넷 서점으로 시작했지만 버블, 그때 닷컴 버블이 발생했을 때 정말 철저하게 뼈를 깎는 고통을 겪은 회사예요. 그래서 적자 기간 근 10년을 탈출해서 최고의 회사가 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 좋은 회사를 찾을 땐요, 잘 나가는 회사만 찾는 게 아니고 이런 고통을 이겨낸 회사를 찾아야 돼요. 그럼 쌍용양회가 뭘 했냐? 이런 겁니다. 여기 보시면 한앤코 시멘트 홀딩스로 되어 있죠. 그래서 사모펀드가 들어와 있어요. 한번 구조조정을 한 회사예요. 너무 좀 어려워서 여기 PEF라고 하죠. 그래서 펀딩 업체가 들어와서 이 회사를 인수해서 지금 구조개혁을 2016년부터 다 뜯어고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첫 번째 배당 수익률이 7.7% 정도 돼요. 그냥 사놓으시면 배당으로 7.7이 나와요. 그럼 내가 7% 떨어져도 난 손실 아니죠. 예, 그런 안정성이 있고, 두 번째, 근데 이 시멘트 업황이 안 좋은데 어떻게 이렇게 얘들이 수익을 냅니까? 여기 보시면 시멘트는요, 원재료비가 많이 들고, 두 번째 뭐가 있냐? 전기 같은 걸 많이 씁니다. 한마디로 그걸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주주가 바뀌었잖아요. 대주주가 바뀌어서 이런 것들을 아주 강하게 체질 개선을 한 거죠. 그래서 전력비 30%를 폐열발전 설비랑 ESS, 예, 전기를 다시 재충전해서 배터리에 해서 다시 재활용하는 방식으로 경비를 한 15% 절감해냈어요. 연료비를. 그러면 단가가 내려갔겠네요. 생산 단가가. 그러면서 기사회생을 하고 있는 사실은 업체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보세요. 자, 시가총액이 2조 7천억 정도 되고요. 상승 여력은 아직 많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주주 구성을 보면 한앤코 시멘트 홀딩스가 77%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모펀드다 보니까 배당을 많이 줘야 자기들도 많이 가져갑니다. <laughs> 그래서 계속 고배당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자, 여기를 볼게요. 매출액은 2020년 거의 그대로죠. 예, 크게 증가가 없어요. 이런 게 안전한 회사예요. 들쑥날쑥한 게 아니고. 영업이익은 거의 그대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EPS 이익률이 최근에는 좀 떨어졌지만 PER을 보시면 5.9에서 21.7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점점 점점 개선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PBR도 1단위에서 놀고 있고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향후에 늘어날 걸로 보이죠. 5.9에서 7.7, 8.1까지 올라갈 걸로 보여요. 이런 주식은 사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재무상태표를 보시면 자산 총계가 얼마냐면요. 2019년도 예상 기준, 그냥 작년 2018년도만 해도 3조 4천억이에요. 자, 시가총액 2조 7천억짜리가 3조 4천억의 자산이 있다. 그럼 잘 안 망하겠죠. 돈이 많은 겁니다. 물론 부채가 좀 있어요. 그래서 1조 4천억을 빼도 2조 정도의 현금 여력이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회사가 되게 안전하고, 최근에 이 한앤코 시멘트 홀딩스가 쌍용양회를 이제 매각하려고 내놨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보고 있는 거예요. 자, 매각을 하면 악재입니까? 호재입니까? 잘 판단이 안 되시겠지만 호재인 경우가 많아요. 왜?
정말 어려운 회사라 팔리는 거면 안 좋은데 지금 정상화가 어느 정도 됐거든요. 한마디로 암 걸렸다 쓰러졌다가 지금 이렇게 치료 다 받았어요. 그런 상태시면 건강하게 다시 생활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새 집으로 이사 간다고 하면 이 5,000원대 주식이 지금 좀 많이 내려갔어요. 5070까지 내려갔거든요. 이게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사셔라 이런 게 아니라 거기서 저가를 최대한 계산하셔서 쌀 때 좀 사셔라. 그래서 최근에 외국인하고 기관이 굉장히 많이 매도를 하다가 지금 매수세로 살짝 역전을 했습니다. 이럴 때 타고 들어오시면 수익을 보실 수가 있어요.